네, 안녕하세요, 김쌤입니다. 지금 제가 삼 번 우드를 치면서 시작을 했는데요. 아, 이걸 사전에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 놓은 게 있어서 어떻게 치는지 한번 보고 오시죠. 저도 지금 이제 나이가 마흔 중반에 접어들었고 핑계지만 몸의 유연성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렇게 몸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스윙을 하고 있지 못하거든요. 적어도 임팩에서는 충분히 팔이 다 뻗어져서 빠져나가는 거를 보셨죠. 근데 그렇게 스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게 그런 걸 만들어 주는지, 그거에 대해서 다운스윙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작두 스윙이니까 작두 스윙 컨셉에 맞춰 가지고 그 중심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으실 거예요. 우선 백스윙 편에서는 다뤘으니까 백스윙은 백스윙 편에서 보고 오시고, 그렇지만 다운스윙 편에서는 이제 백스윙은 완전히 잊을 거예요. 다운스윙을 가장 잘할 수 있는 백스윙이 좋은 백스윙이에요. 이 다운스윙을 완벽하게 마스터하시면 백스윙은 저절로 될 수도 있어요. 우선 다운스윙의 몇 가지 주의사항, 왜 다운스윙이 그 모양이 되는지, 진짜 그 모양인지 그걸 한번 알아보는 순서를 가지고, 왜 안 되는지 알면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일단 처음에 골프를 배우면 오른손에 힘을 빼라고 하죠. 그래서 오른손에 힘을 빼고 왼팔로 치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오른손에 힘을 정말로 빼면 좋은데 대부분의 힘을 뺄 수가 없어요. 우리 오른손잡이고 오른손이 훨씬 강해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도 나도 모르게 조금 쓰고, 다운스윙 할 때도 쓰고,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난 정말 오른손을 끝까지 안 쓰겠다라고 참으면 어떻게 되냐면 뒤에서 힘주고 가만히 있어요. 그래서 왼팔로만 치니까 오, 오른팔은 뻗어지지 않고 이렇게 작은 스윙이 되거나 치킨잉이 되거나 하는 건데, 그래서 다운스윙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왼손이 치는 손이 아니에요. 리드하는 손이에요. 근데 이게 좀 애매하죠. 리드하면서 치는 거니까 리드하는 걸 친다고 볼 수도 있고, 근데 정확히 손에 타격감이 딱 오는 거는 오른손이에요. 왼손에 타격감이 오진 않아요. 왼손에 타격감이 오시는 분들은 왼손 엘보가 심하게 오실 수 있는 거예요. 왼쪽 팔꿈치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 타격감을 느낄 수 있느냐, 기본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처음에 어, 아까 하던 얘기를 계속 이어가면, 처음에 배우면 오른손을 절대로 쓰지 않아야 되니까 백스윙을 잘 들었다고 해도 여기서 왼손만 열심히 내리치는데, 제가 오른손 이렇게 버티고 왼손을 아무리 치려고 해도 얘가 잡고 있죠.
힘을 빼면 되는데, 힘을 빼면은 오른손의 힘을 조기에 빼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흐느적 흐느적 거리고 백스윙이 안으로 들어와요. 이전에 백스윙 편에서 보셨으면 아시듯이 오른팔은 힘을 그냥 빼버리는 게 아니라 볼링이라 그랬죠. 왼팔만 혼자 뒤로 가면 이렇게 몸에 어디로 가야 될지, 이걸 왼팔로 만들면 왼팔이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근데 오른팔이 이게 버텨주는 역할을 하면서 이게 손과 팔과의 거리를 유지시켜 줘야 되는 역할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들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치면 여기서 오른손을 잡고 계신 분이 굉장히 많아요. 오른손의 힘을 정말로 뺐나? 이거는 정말 어, 뺐다고 생각했는데 안 뺀 경우가 많아요. 즉 오른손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 뺀 것 같잖아요. 그래서 오른손에 힘을 주고 이렇게 들고 있다가 힘을 뺐다 그러면은 그냥 손에만 이렇게 힘을 빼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게 줬다 뺐다가 아니라 여기서 힘 줬다 빼려면 이렇게 빠져야 되는 거예요. 팔꿈치, 오른 팔꿈치의 힘이 완전히 빠져야 되는데 거기까지 힘을 다 빼는 아마추어가 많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오른손을 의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른손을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 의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을 절대로 쓰지 마라 그러면 좋아요. 절대로 쓰지 않아야 되는데 잡고서 가만히 있는 것도 쓰는 거예요. 채가 앞으로 가려고 하는데 못 가게 잡았죠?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전형적으로 치킨윙이 그런 건데, 특히 여기 옆구리에 붙이라고 이렇게 하니까 붙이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왼손, 왼손이 열심히 나가려고 했는데 가만히 있어요. 붙여서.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치킨윙. 얘가 뻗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오른손은 오른손의 힘을 완전히 빼고 하려면 오른팔뚝을 완전히 내려놔야 돼요. 헤드 무게로 치는 게 아니라 오른팔뚝의 무게로 쳐야 돼요, 거의. 근데 그 정도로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른팔로 일단 쳐보고 그 길이 어떤 길인지 알아서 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팔을 쓰지 않는다는 의미는 왼손을 열심히 잘 따라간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냥 힘 빼고 따라갈 자신이 없으면 일단 왼팔, 오른팔 스스로도 보내봐야 되고요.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게 잘 되면 오른 어깨를 이용해서 팔을 던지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고요. 끝까지 제일 뒤에 채를 쥐고 있는 거는 오른팔이에요. 왼팔은 리드하는 팔이라고 했죠. 그래서 왼팔이 오른팔을 딱 잡고 리드해서 이렇게 오른팔을 던지는 거예요, 왼팔로. 그렇기 때문에 보세요. 공이 여기 있어요. 근데 리드하는 팔이 이렇게 공으로 바로 들어가면 떨어지는 오른팔이 맞추는 게 가파르게 밖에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공으로 바로 들어가면 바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바로 들어가는 개념이 달라요. 이거 치려고 들어가면 오른팔이 뻗어질 공간이 없고요. 바로 들어가더라도 이 오른팔이 뻗어지는 것을 감안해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다운스윙은 어차피 왼팔이 오른팔을 이끌고 가서 쳐주는 데 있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왼쪽 어깨가 빨리 열리시는 분, 몸이 덤비시는 분은 전부 왼팔만 생각하셔서 그래요. 왼팔로 치는 팔이라고 생각하니까 왼팔로 내리자마자 몸이 돌아가는 거죠. 근데 그때는 공이 아직 안 맞았을 때예요. 오른손이 떨어져서 완전히 공을 때려줘야 맞는 거죠. 그래서 다운스윙을 하면 아마추어들은 바로 이렇게 되는 가능성이 있는데, 이거는 왼손을 내리고 바로 맞았다 판단해서 돌려버린 거예요. 프로들은 안 그러죠. 이렇게 하고 빠진단 말이에요. 이거는 오른팔이 때려지기를 기다렸다 도는 느낌이에요. 그냥 오른팔에 센서만 갖고 있으면 오른팔에 힘을 안 써도 저절로 되는 동작이에요. 특히 얼리 익스텐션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왼팔로, 왼팔 하나로 친다고 생각하면 얼리 익스텐션 엄청 생겨요. 왜냐면 왼팔로 내릴 때 그 다음에 바로 돌아버리니까 골반이 들썩들썩 하죠. 프로들은 대부분 왼쪽 내려올 때는 몸이 잠잠해요. 하체만 돌고 여기서 오른팔이 떨어질 때 완전한 회전으로 빠져나가는 스윙을 하고 있죠. 여기까지는 됐고요. 작두 스윙을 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작두 스윙에서 작두 날이 페이스의 리딩 엣지라 그랬죠. 그러면 백스윙 때 일단 여러 가지 백스윙을 배웠지만, 백스윙은 결국 닫혀서 올라가든 열려서 올라가든 이 위에서는 닫혀서 올라가더라도 결국은 toe가 서요. 그죠? 그래서 toe가 섰기 때문에 그 세워진 toe가 다시 땅에 닿는 과정이 다운스윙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오이썰기 복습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앞에 가서 핸드 퍼스트 하고 이걸 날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이렇게 썰어서 나가라 그랬죠. 한 번에 썰면 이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날만 전부 맞으면 정타라 그랬죠. 이제 작두 스윙의 그거의 연장인데, 작두 스윙의 다운스윙은 여기서 시작할 거예요. 여기서, 여기가 어드레스예요. 이 상태에서 한번 보세요. 이 어깨 앞에 공이 놓여져 있고 팔은 일자로 일단 뻗어서 여기서 한번 내려가 보는 거예요. 여기서 헤드를 한번 쳐다보세요. 그러면 헤드, 공, 왼 어깨 순서대로 보여야 돼요. 이 상태가 백스윙을 해서도 순간적으로 느껴야 될 상, 정렬 상태예요. 헤드, 볼, 어깨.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치고서 체중이 이렇게 남거나 올려치는 거죠. 당연히 몸의 중심에 땅에 있는 공은 올리면 헤드, 볼, 어깨. 지금 제가 작게 들어서 어깨인데 더 들면 어깨랑 공이랑 거의 일치하겠죠. 근데 이렇게까지 돌리기는 쉽지 않고 이렇게 관계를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작두인데 작두날이 서 있죠? 작두날을 그대로 땅에 맞추려고 내려와 보세요. 그럼 이런 자세가 돼요. 이런 자세. 그래서 여기다 올려놓으면 이걸 쳐보면 작두날이 땅에 맞도록 해야지 하면 이렇게 치는 건데, 이거 그냥 엎어치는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엎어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엎어치기 편에도 있지만 뭔가 뒤로 내려서 막 이렇게 치고 하는 게 아니라 어, 날이 여기 있으니까 그대로 공에 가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시작하셔야 됩니다. 가서 그대로 작두날을 이렇게. 근데 잘못된 사례를 보여드리면, 가서 작두날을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뒤에 남으면서 작두날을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되면 진짜로 깎여서 슬라이스가 나요. 왜냐? 핸드 퍼스트가 아니거든요. 이건 핸드 퍼스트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작두날을 내리면 컷 샷이 나오고, 무슨 차이가 있나 보세요. 이 두 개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가서 이렇게, 이거 어깨가 막혀 있죠? 이거 어깨 일부러 막은 게 아니라 핸드 퍼스트 상태에서 당겨 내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마치 어떻게 치는 느낌이 들어야 되냐면, 제가 이, 여기서 저기로 친다고 할 때 가서 어, 작두날이 저기 있으니까 내리자 하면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일단 몸은 돌리지 않고 팔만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내려서 작두로 딱 공을 반을 쪼개는 느낌. 제가 가장 우려되는 건 이런 거예요. 작두날을 친다면서 작두날을 친다 하고 이렇게 몸이 열린 상태에서 깎고서 어, 슬라이스 났다고 하실 분, 그거 아닙니다. 일단 치기 직전에 어깨가 볼보다 상당히 앞에 있어야 돼요. 볼이 여기 보이고 어깨가 보이고, 그래서 헤드, 볼, 어깨 이 순서일 때 작두날 넣기가 되는 거지, 이렇게 몸이 이미 다 돌아간 상태에서는 어떻게 보이냐면 헤드, 볼, 어깨는 이 뒤에, 그거 아닙니다. 헤드, 볼, 어깨가 일직선이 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보세요. 이걸 천천히 해보세요. 빨리 막 빨리빨리 치지 마시고 백스윙 했다가 여기서 헤드, 볼, 어깨 이 일직선 만들려면 몸이 이렇게 돌면 안 되고 약간 이렇게 돼야 돼요. 보세요. 이거하고 이거 차이점. 제가 이렇게 하면 헤드, 볼, 어깨가 일직선에서 보여요. 이게 핵심이에요. 여기서 몸이 덤비면 이렇게. 근데 어깨를 그럼 막아놓고 치는 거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어깨는 막는 게 아니라 여는 거예요. 대신 언제? 힘을 쓸 때 열어야죠. 여기서 작두날을 내릴 때 힘을 준다기보다는 이렇게 내려서 여기서 작두날을 내리고 여기서 부드럽게 끌어내려서 작두날이 내려온 다음에 이 정도가 되면 몸이 이렇게 막혀 있으면 참지 못하고 돌게 되는데, 굉장히 참았다 돌면 폭발적으로 도, 회전이 일어나서 훨씬 더 빠르고 많이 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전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미리 돌아놨기 때문에 그래요. 회전이 많이, 제가 스윙하는 거 보셨죠? 회전이 많이 되려면 회전을 제일 참았다가 도는 거예요. 그러면 걷잡을 수 없이 돌아가요. 근데 많이 돌아야지 라고 생각하면 처음에 요만큼 돌면 못 칠 것 같거든요. 이때 본능적으로 몸을 잡게 돼요. 그래서 치고 이제 더 이상 돌려고 하면 도는 모멘텀이 사라져 있죠. 그래서 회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은 최대한 회전하지 않고 작두날만 집어넣고 이쯤 되면 실제로는 걷잡을 수 없이 돌아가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연습하실 때는 반드시 몸의 회전을 빼고 먼저 팔로만 해보셔야 돼요. 일단 toe 끝을 세워서 세우고 들고, 그 다음에 작두날을 다시 내리치고, 그냥 이렇게 오른 어깨가 나가지 않게 해보시면 이거 잘 못하시는 분도 계세요. 몸이 그러면 내가 얼마나 몸이 덤볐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실제 칠 때 느낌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살살 쳐서 그렇지 세게 이렇게 치면 몸이 확 돌아가요. 작두날을 세우는 거예요. 옆으로 드는 거 아닙니다. 날을 그대로 세우는 거예요. 날을 세우고, 세웠으면 이제 작두날을 다시 내려놔야 되겠죠? 내려놓고 이렇게 이런 이미지로 치는 건데, 이거를 풀스윙으로 했을 때는 오류가 어떻게 생길 수 있냐면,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친다고 이걸 이렇게 내리면 어떻게 되나요? 지금 이렇게 진행시키면 열려서 들어가고 작두날 내려놓는 게 아예 불가능해져요. 이 정도로 안쪽에서 내리면 맞지도 않을 뿐더러 스퀘어도 될 수가 없고 미스샷이 나요. 왜냐면 최저점이 이러면 왼쪽에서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엎어치는 느낌이 나는데, 보세요. 이렇게 드러났다가 여기서 두 가지 길이 있어요. 이거하고 이거. 근데 왠지 이게 맞을 것 같죠? 근데 이게 작두날을 내려놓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엎어치는 것 같죠? 그래서 손의 모션은 엎어치는 모션, 몸은 엎어치지 않는 모션으로 해야 돼요. 어렵죠? 근데 작두날을 이렇게 스퀘어로 내려놓으려고 하면 몸이 자연적으로 엎어지고 훅이 나요. 훅이 난다는 사실은 그 정도로 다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회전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스퀘어로 내려놓을 필요가 없어요. toe를 그대로 세우지만 내려놓을 때는 저 보세요. 작두날을 이렇게 정면이, 정면을 보게 내려놓는 게 아니라 작두날을 이렇게 내려놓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열린 채 작두날을 땅에 맞춰요. 들어가서 사십오 도 열린 채, 땅이 아니라 공을 바로 맞춰도 돼요. 이렇게 열린 채, 이 상태에서도 역시 헤드, 볼, 어깨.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열린 채로 들어가지만 회전에 의해서 감고 똑바로 보내주는 상태를 만들 수 있고요. 당연히 처음에 팔로만 했으면 아마 훅이 났을 텐데 그 훅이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게 왜 사십오 도로 내리거나 능력 되면은 구십 도로 내려도 돼요. 거의. 이걸 열어 내린다는 것 자체가 작두날을 제가 스퀘어로 내리려 그러면 몸이 엎어져요.
근데 작두날을 제가 대각선으로 내려놓는다고 생각하면 몸이 어떻게 되냐면 올려갔다가 이렇게 돼요. 그래야 대각선으로 내려놓을 수 있죠. 즉 핸드 퍼스트 상태가 깨지지 않고 훅이 나지 않으면서 몸이 엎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shallowing은 헤드를 열어주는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안 된다고 했던 거 잘 기억하세요. 백스윙하고 이렇게 여는 거 아니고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면 작두날을 내리면 다시 돌려서 이렇게 내려놔야 돼요. 굉장히 복잡해져요. 이렇게 해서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가 있어요. 근데 shallowing은 이거 같잖아요. shallowing이 이게 아니라 이렇게 엎어치는 모션을 안쪽에서 하는 게 shallowing이에요. 차이점 잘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 shallowing 아니에요. 여기서 엎어치는 모션이 이거죠. 작두날 내려놓는 모션. 작두날 내려놓기를 이렇게 안쪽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 말로 표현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서 작두날을 이렇게 내려놓는 걸 약간 뒤쪽에서 이렇게 내려놓는 거지 아예 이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프로 스윙 따라하다가 대부분 잘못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프로 선수 중에서도 이 정도로 뒤로 내리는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재빨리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해서 작두날을 이렇게 쳐요. 네, 이게 굉장히 고난도죠. 네, 그리고 이거 해보시면 긴 채에 적용을 시킬 때면, 긴 채는 이제 이 부에 본격적으로 다룰 텐데, 이 작두날을 아무 생각 없이 이 정도 갖고 오다가 여기서만 탁 하려고 그러면은 모자라요. 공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훨씬 높은 탑에서부터 바로 작두날 내려놓기가 들어가야 돼요. 처음에는 일단 shallowing이라든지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바로 그냥 스퀘어로 내려놓으세요. 먼저 백스윙을 했으면 몸이 돌기 전에 작두날부터 내려놓고 빠져나가면 돈다로 시작하시는 거예요. 좀 상급자분들은 회전하고 조합을 해도 될 거고요. 일단 다운스윙은 어 여러 가지 할 얘기도 많고 이게 사실 거의 전부죠. 그래서 오늘 맛보기로, 이것도 맛보기예요. 다운스윙 편 일 편인데 이게 이 편이 될지 삼 편이 될지 오 편이 될지 모르겠어요. 거기에 제가 줄줄이 제가 아는 바를 다 전달을 해 드릴 테니까 쭉 또 따라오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고요.